나 오늘 토토가 간다. 어디 가세요? 거기 왜 가는 거예요?
저 클럽 한 번도 안 가봐서 가보려고요.
뭐 혼자 가는 거예요?
아니, 쟤네.
어?
친구들.
어, 거기 줄 서야 들어갈 수 있는 데 아닙니까?
맞아요.
아, 뭐 하시는 분이십니까?
저요?
예.
학생이요.
뭐, 뭔 학생이요?
대학생.
어디 대학교 학생입니까?
저 동덕여대.
동덕여, 동덕여대 무슨 과입니까?
아동학과요.
아동학과?
내 이름 말고.
그럼 몇 년생인 거예요?
저 몇 살 같아요?
대학생이니까 뭐 스물둘, 스물셋 아니겠어요?
맞아요.
스물둘? 아, 남자가 친구가 몇 살이었어요?
삼십일이요.
왜, 왜 이렇게 나이가 차이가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까?
저는 제 또래는 이성으로 안 길래요.
아, 그럼 몇 살, 몇 살까지 괜찮아요, 위로?
삼십삼?
아, 삼십삼? 띠동갑까지 괜찮다는 건가? 아, 열한 살까지?
아, 띠동갑까지
띠동갑까지. 그럼 저는 어떻습니까? 그럼 저는 어떻습니까? 그럼 저는 어떻습니까?
제 스타일 아니에요.
야, 꺼져. <laughs> 아니야, 장난이야. 아, 저는 나이는 괜찮은데 스타일이 아니에요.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?
전 잘생긴 사람.
아, 혼술해야겠다. 씨, 우울한데. 제가 진짜 여성분들에게 관심이 있고 마음만 열었으면은 진짜 여러분들과, 자, 제가 요즘 래퍼 염따를 좋아하지만은 염따 말대로 오늘 또 강남에 있는 여성들이 나를 혼자 냅두네. 이 바보들. 이거 되는 거야.
라고 처, 찍는 거 처음이야.
근데 여기 왜 나오신 거예요?
저희도 잘
여자친구 만들려고 나옵니까?
아, 만들려고 나왔겠죠, 저희도?
아, 셋 다 여자친구가 없어요? 그럼 셋이 헌팅을 하면은 누가 가서 말 걸어요? 클럽, 하루에 클럽을 막 세 군데 돌아다니는 거예요? 아, 그 왜 그러는 거예요? 춤추려고 그러는 거예요? 아니면 남자친구 만들려고?
아니요, 쓸데없어요.
아, 나이 한 이십 대인 것 같은데, 이십, 스무 살? 아, 근데 고등학교 때 뭐 한이 있었어요? 스무 살 되면은 나 막 놀 거야 뭐 이런 게 있어. 아, 그래서 스무 살 때 막 놀 거야. 그래서 그 스무 살, 스무 살 돼서 좀 많이 만났습니까? 누구죠?
아니요.
아, 그런 거 아니고.
이번 주에 살,
오늘 좀 많이 돌아다니면서 많이 만나세요. 찍으세요. 그럼 저 사진 찍으면 저도 찍어도 돼요?
아, 진짜요?
저도 찍어도 되냐고요?
네. 아, 내가 찍어줄게.
그 서른여덟 살 남자도 만날 수 있습니까?
아, 웃지 말고. 서른여덟 살 남자도 만날 수 있어요? 스무 살이면?
저희 아빠가 마흔인데요?
그 아버지가 몇 년생인 거야?
팔, 팔십.
잠깐만 앉아보면 안 돼?
안 돼요!
나 팔십이 년생이거든.
저희 엄마 팔이.
엄마랑 나랑 친구야?
네. 저희 엄마가 팔이에요. 빨리 나왔어. 저희 엄마 칠육.
아, 그지? 어. 아, 빨리 좀 빨리 내가.
빨리 나왔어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한, 한 친구 딸을.
아, 저희 엄마랑 친구 될 뻔했네. 아, 아쉽다.
예, 그렇습니다. 예. 저도 찍어도 돼요?
네, 네.
솔직히 저기, 저기서 찍고 있는데, 저.
아, 진짜요? 안녕. 안녕.
뭐야, 뭐 이런 거에 대한 거리감이 없으시네.
아, 저희, 아, 상관없어.
이거 제, 제, 유, 제 유튜브인데 나와도 돼요?
우리 아빠만 안 보면 돼. 진짜요?
예.
안녕.
어차피 이상한 말 한 거 없으니까.
안녕.
예. 어떤 남자만, 어떤 남자 만나고 싶어요?
많이 올라오세요. 아, 저 일단 춤추다가 어, 좀 잘 맞는 남자는 약간 좀 이렇게 키 크고 백팔십에다가 약간 잘생겨야 돼요.
아, 그러니까 좀 잘 노는 사람들 만나고 싶어요. 아, 그러니까 잘, 그게 잘 놀았으면 좋겠네. 밤에 클럽 같이 가고 그런 남자 만나.
아, 맞아, 좋아요.
어떤 남자 만나고 싶어요?
똑같아요.
아, 클럽 같이 다니고 이런 남자?
네.
아.
근데 오빠 하- 지금 일 인상이에요.
야, 오빠라니, 아빠라고 해.
아, 아빠, 아빠, 아빠.
<laughs> 작은 아버지 그래. 야, 작은 아버지라고 해. 그래, 작은 아버지 왜? 그래, 얘기해봐.
<laughs> 아빠 맛있어요?
자, 작은 아버지라고 해. 작은 아버지.
아빠 맛있어요?
작은 아버지 맛있어요, 그래.
아, 아버지, 작은 아버지 맛있어요?
어, 혼술하는데 맛있다. 어. 그 여자 많이 만나. 야, 아빠한테 이르기 전에 남자 적당히 만나고, 적당히 놀고, 뭐 나쁜 짓 하지 말고.
네, 알겠습니다. 아, 나쁘지 않합니다.
그래, 잘 가고.
영광이었어요.
그래, 작은 아버지 혼술한다. 어, 조심히 가.
오빠, 오빠.
그래, 조카들 잘 가.
잘 가요.
어, 그래.
다음에 또 올게요.
그래, 그래. 작은 아버지 여기 있다고 하지 말고. 내가 이제 그런 나이가 됐구나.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. 예. 와, 근데 진짜 일찍 결혼한 내 또래들은 스무 살에 딸과 아들이 있구나. 예. 어, 오늘의 멀리 카메라는 강남역에서 혼술하고 있을 때 얼마나 많은 분들을 나의, 얼마나 많은 분들이 나에게 접근을 할까라는 걸 했는데, 어, 내가 봤을 때는 혼술하고 있고 이러면은 저는 여자친구를 금방 사귈 수, 예, 다음 여러분들 멀리 카메라 어디서 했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. 더 멀리 있어도 이건 해야지. Up up. Up up.